하나님은 그토록 사랑하면서 우리 육신의 부모를 사랑하지 못하는 저희들의 모습에 경종을 울리는 그러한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아마도 모두가 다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마음에도 자녀를 향한 그 마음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을 향했던 부모님들의 마음속에도 바로 똑같은 마음이 있었다고 믿고 분명히 그럴 것이라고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이야 그저 작은 것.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가장 위대한 일이 아니라 가장 쉬운 일을 계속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계속하지 못하는 거죠. 가장 쉬운 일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끝까지 지켜나가지 못하는 거죠. 어려워서가 아니라 힘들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어쩌면 그렇게 할 마음이 부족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마 이 자녀에게 이 말 한마디, 이건 평생을 잊지 못할 가슴에 신비에 새겨진 그러한 어머니의 마지막 음성이 될 텐데, 바로 이처럼 우리들에게는 누군가로부터 들었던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정말 새롭게 만드는 그러한 한마디의 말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한 고등학교에 피글러 신부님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학생들을 가르치는 동안에 한 번은 그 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진 겁니다. 너희들은 죽은 다음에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기념되고 기억되어지기를 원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고등학교 학생들이 거기에 대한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한참의 침묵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 피글러 신부님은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나는 너희들 중에 이 말에 대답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만일 너희들이 50세가 되었을 때에도 이 질문에 대답을 하지 못한다면 너희들의 인생은 그렇게 잘 살았다고 하는 인생이 될 수 없을 거다. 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자리에 누가 앉아 있었냐면 그 피터 누구죠? 드러커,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이 한 소년이 앉아 있었습니다. 이 피터 드러커가 그 말을 가슴에 새깁니다. 나는 과연 남겨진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나는 기억이 되고 싶어 하는가?
사람들은 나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게 될까? 그걸 가슴에 품고 그가 잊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갑니다. 나중에 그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설계해주고 그들의 삶을 조언해줄 수 있는 그때가 되었을 때 이 피터 드러커는 이 말을 그 앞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이 피터 드러커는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 현대 경영학의 대부라고 하는 그렇게 일컬어지는 위대한 대석학입니다. 그래서 2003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경제인으로서 이 피터 드러커가 1위에 뽑힐 정도로 그의 어떤 업적은 인류사에 남긴, 경영학에 남긴 그의 업적은 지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였었냐면 GM의 잭 웰치, 아주 전설적인 경영자지 않습니까? 잭 웰치가 GM의 회장으로 딱 부임했을 때 그가 했던 첫 번째 일이 바로 이 피터 드러커를 찾아가서 우리 GM이 이 방대해진 기업이 100년 후에까지 위대한 기업으로 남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라고 자문을 구했다고 하는 일은 아주 유명한 일화로 남겨져 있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삶을 살았던 피터 드러커. 그로 하여금 그처럼 위대한 삶을 살 수 있게 했던 그 인생을 변화시켜줬던 한마디가 바로 뭐냐면, 당신은 나중에 사람들로부터 어떠한 사람으로 기억되어지기를 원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었었습니다. 사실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인 것 같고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지만, 그러나 알고 보면 굉장히 좀 단순하고 쉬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누군가 계시지 않을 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잖아요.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당신 어떤 분 아세요? 네, 압니다. 아, 그분 어떤 분이에요? 예, 그분 이런 분이에요. 우리는 2분 안에 그분에 대해서 다 말해버립니다. 누가 되었든 어떤 분이 되었든 그분을 설명하는데 2분 이상 우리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분은 이런 분입니다. 이미 우리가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지금 일상에 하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도전 혹은 인생을 변화시키는 말 한마디를 생각하면 굉장히 충격적이고 도전적인 어떤 단어들이나 그런 문장들을 생각하지만, 사실 그 문장 하나하나 한마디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너무 단순하고 너무 쉽고 너무 자명한 것들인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이제 질병 때문에 거의 죽어가는 한 분이 의사 선생님 앞에 섰습니다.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하면 이제 살 수 있겠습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정말 그걸 알고 싶습니까? 네, 그것만 알면 제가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을 많이 드십시오. 두 번째, 음식은 적게 드십시오. 세 번째, 운동하십시오. 선생님, 신비의 명약, 신비의 알약 같은 거 한 두 알 없습니까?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사실 너무 쉬워서, 너무 가까워서, 너무 당연해서 우리가 쉽게 잊고 지나가고 기억하지 않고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못할 뿐이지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들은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오병이어라고 하는 엄청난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사복음서 전체 가운데서 예수님이 행하셨던 이적 가운데 한 군데도 빠짐없이 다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 뭐냐면 유일하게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자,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어떻게 해서 이런 엄청난 사건이 발생될 수 있었을까? 아마 그 뿌리를 찾아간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굉장한 동기를 찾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의외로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도대체 이 오병이어의 위대한 기적은 어떻게 우리에게 전해질 수 있었을까? 우리 인생을 바꾸고 우리의 삶을 바꾸는 위대한 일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 성경에 보면 제자들을 향해서 사도라고 부르는 경우들은 대부분이 사도행전 이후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교회의 12사도로서 이제 세움을 받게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그들을 양육하고 훈련시키는 과정에 10절에 그들을 뭐라고 누가가 불렀냐면 그들을 사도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누가복음에서 이 누가 저자는 오늘의 사건의 의미를 굉장히 중요하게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혼용해서 사용했을 수도 있으나 그러나 사복음서에서 제자들을 사도라고 부르는 것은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분명 오늘의 사건의 중요성은 바로 이 첫 절, 누가가 그들을 사도라 칭한 것을 통해서부터 우리에게 이제 우리가 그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너무나 쉽게 지나쳐왔지만 그러나 우리 인생을 바꾸고 그 12 제자의 삶을 위대한 사도의 삶으로 만들었던 엄청난 그 말 한마디, 엄청난 그 동기부여는 과연 무엇이었는가? 저희들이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원하신다면 구하십시오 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흩어져서 예수님을 통해 부여받은 권능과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엄청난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왔을 때 그들은 각기 자기가 나아가서 경험한 것, 자기가 행한 일들을 주님께 보고하기에 바빴습니다. 그들이 주님께 와서 자기들이 행한 일을 여쭈되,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잖아요. 여쭙다라고 하는 헬라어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자세하게 경과를 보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예수님 그런 일이 있었어요. 사춘기 아이가 집에 와서 학교에 별일 없었니? 네, 별일 없었어요. 그게 아니라 들어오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쫙 예수님 앞에 12명의 제자가 다 설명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주님께서 다 들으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그들을 따로 데리시고 벳새다라 하는 고을로 가시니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벳새다라고 하는 곳으로 그들을 데리고 떠나신 겁니다. 벳새다라고 하는 이 지명은 베드로, 안드레, 빌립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벳새다는 고기 잡는 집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이곳을 향해 주님께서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건너가고 있을 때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보고 있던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이다 소리를 치면서 예수님이 가는 곳을 향해서 그들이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배가 없죠. 마가복음 6장 33절에 보니까 어떻게 그 상황을 기록하고 있냐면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이게 똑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의 증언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떠나가시는 것을 보고 그 마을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다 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도보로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있으면 도보로 걸어서 예수님이 가실 곳을 뛰어갔는데 어느 정도로 그들이 빨리 갔냐면 예수님이 도착하시기도 전에 이미 도착해 있을 정도로 그들이 빨리 달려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주님께서 그들을 만나시고 나서 그들에게 하신 일이 뭐였었냐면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에게 병을 고치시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통해서 볼 때 그들이 주님을 그토록 따라갔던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듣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가지고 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도보로 뛰어서 예수님께 쫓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병약한 사람들이 주님으로부터 나음을 얻기 위해서 따라갔기 때문에 주님께서 병 고칠 자는 고치시더라 라는 말로써 그곳에서 그들에게 하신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그들은 주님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은 주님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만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잠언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3장 4절에 보니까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는다. 우리 모두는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바래요. 하지만 성경에서 얻을 것이라고 말씀한 사람은 원하는 자가 아니라 구하는 자입니다. 구한다는 것은 뭐죠? 바란다는 뜻이 아닙니다. 구한다는 것은 그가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하여 구체적인 행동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마을 사람들은 주님으로부터 초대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사실 능히 짐작해 보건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하는 이야기를 다 들으시고 난 다음에 뭔가를 가르쳐 주시고자 하셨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한적한 마을, 벳새다라고 하는 고기 잡는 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그 마을로 제자들을 데려간 거예요. 왜? 그곳에 가서 사람들이 없는 곳에 가서 제자들에게 뭔가를 가르치시기 위해서. 그런데 그 주님과 제자들 사이에 누군가 갑자기 끼어든 거예요. 누가 끼어들었죠? 주님이 가시는 것을 멀찌감치서 보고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도보로 뛰어서 걸어서 주님보다 먼저 그곳에 도착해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주님과 제자들 사이에 끼어든 겁니다. 초대받지 않은 사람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만났을 때 그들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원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주고 병 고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산상수훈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죠? 천국은 침노하는 자, 빼앗는 자의 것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얼마나 주님께서 답답하셨으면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다시 말하면 우리가 물리적으로 그 나라를 빼앗으라는 것이 아니라 사모하는 자, 구하는 자, 바라는 자, 찾는 자의 것이라는 겁니다. 너희가 구하라, 너희가 찾으라, 너희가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고, 그리하면 찾게 되실 것이고, 그리하면 열릴 것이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들은 초대받지 않은 사람이었지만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의 은혜를 갈급해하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만일 벳새다에 주님의 계획대로 주님이 가셨고 12 제자만 같이 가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병이어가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없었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한 작은 소년이 주님께 내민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그 이전에 이미 그 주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모함으로 초대받지 않았지만 주님께 한 걸음에 달려왔던 이 수많은 무리들의 갈급한 사모하는 주린 영혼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상한 심령이 있었기 때문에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 그 사건은 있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성경에는 초대받지 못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바로 전에 함께 나누었던 12해를 혈루병을 앓던 여인도 주님의 초대받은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마음, 간절한 마음 하나 가지고 무리들 틈에서 비집고 비집고 나와서 주님의 옷자락에 떨리는 두 손을 잡았을 때 그가 원하는 것을 그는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주님께 초대받지 못한 자와 같은 그러한 가난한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초대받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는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더 큰 간절함과 사모함으로 주를 찾을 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생각해봐라. 세상에 악한 아버지도 자녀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일까 보냐. 여러분, 원하는 것이 있으면 구하셔야 한다. 원하는 것이 있으면 마음으로 간직하지 마시고 구하셔야 합니다. 에스겔서 33장에도 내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줄 것이나 너희가 그것을 얻기 위하여 나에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원하는 것이 있습니까? 바라시는 것이 있습니까? 구하십시오. 이 마을 사람들의 간절함과 이 뜨거움을 가지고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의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에게 지금 있어야 될 것은 필요가 아니라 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뜨거움입니다. 그 뜨거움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이 오병이어의 놀라운 사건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는 뭐냐면 주님의 말씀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장정만 5,000명 정도가 됐다고 했습니다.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을 기록을 보면 제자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주님, 저들을 먹이려면 최소한 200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한 데나리온이 그 한 사람의 노동자 하루에 품삯이니까 쉽게 100불로 생각하면 주님, 지금 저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2만 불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이 얘기입니다. 얼마나 빨라요. 얼마나 계산이 빠릅니까? 얼마나 똑똑해요. 자, 그들이 할 수 있는 이야기는 그것이었습니다. 주님, 여기는 빈들입니다. 저 사람 5,000명이 넘는데 어떻게 저 사람 우리가 먹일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가 전부입니다. 200데나리온 정도 있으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그걸 모르셨을까요? 주님께서 그걸 모르시고 너희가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그 질문 속에는 주님의 어떤 의도가 담겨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무슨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불과 얼마 전에, 불과 수시간 전에 그들이 주님 앞에서 했던 말들이 뭐죠? 주님, 세상에 저는 상상도 못했는데 주님 말씀 듣고 순종해서 나아갔더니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너무나 놀랐습니다. 주님, 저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얼마나 누가 제일 기뻤겠어요? 한 사람이 병에 낫고 귀신에 떠나갈 때 누가 제일 기뻤겠습니까? 아마 제자들이 제일 기뻐했지 않겠습니까? 그런 그들이었습니다. 주님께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들이 나아갈 때에 두 벌의 옷도 가져가지 말라. 먹을 거 가져가지 말라. 신발도 가져가지 말라. 무슨 뜻이었죠? 모든 것은 아버지께서 채워주실 것이다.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라고 말씀하셨고 그들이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갔어요. 그래서 놀랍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음식이 없었지만 배고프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마실 물이 없었지만 목마름 때문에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옷이 없었지만 추워서 잠 못 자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구하기에 찾아온 수많은 가난한 영혼들을 정말 그들을 채워주고 그들에게 풍요로움을 줘야 될 그때에 그들은 불과 수시간 전에 있었던 자신들이 했던 그 모든 일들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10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 속에 그 어떤 단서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늘상 하는 얘기가 있죠. 그 핸델이 이제 엄청난 영화 메시아를 작곡을 하고 나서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고 막 작곡가에게 영광의 박수를 돌리는 거 핸델이 막 뛰어나와서 뭐라고 했죠? 무대 위에서. 아닙니다, 여러분. 이 박수를 받아야 될 사람은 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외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게 익숙해요? 찬양 끝날 때마다 어떻게 해요? 영광의 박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시다. 우리 일이잖아요. 그죠? 자, 그런 엄청난 일을 하고 왔으면 주님 앞에 뭐라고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신 놀라운 일을 보십시오 라고 말해야 되는데 10절 보십시오. 그들이 뭐라고 하죠? 예수께 자기들이 행한 일을 예수께 지금 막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지금 뭘 생각하냐면 자기들이 했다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야, 그래? 그럼 니들이 한번 먹을 걸 줘봐라. 그랬더니 어때요? 아무도 못 줘요. 줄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그들이 뭘 깨닫습니까? 아, 그렇구나. 우리는 지금까지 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여자 이적과 역사를 행했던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도 그런 능력이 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니까 우리가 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구나. 그걸 깨닫게 하시고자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직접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 속에는 그런 의미만 있는 게 아닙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하는 말씀 속에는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주님은 아마도 정말로 너희가 먹을 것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셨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하신 말씀처럼 이미 그들에게 주님께서는 능력을 주셨고 주님의 이름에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예전의 갈릴리 어부가 아닙니다. 그들은 주 안에서 거듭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 안에 있을 때 무엇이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은 주님 안에 거하지를 않습니다. 그들은 기억해야 될 순간에, 바라보아야 할 순간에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기만을 바라봅니다.
그것을 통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은 안 하셨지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얘들아, 이제 나를 봐라. 주님을 봅니다. 주님께서 빵을 그리고 물고기를 손에 드시고 하늘을 향해 축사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가진 것은 이 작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입니다. 저기는 배고파하는 수많은 당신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이 떡이 오늘 저들이 일용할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했을 때 놀랍게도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러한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고 나서야 비로소 그들이 뭘 고백하게 돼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저희들이 나눌 말씀이지만 그 다음에 그들이 비로소 이 위대한 고백을 하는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내가 이곳 위에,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넘어뜨리지 못하리라. 이러한 위대한 고백은 주님의 놀라운 질문을 통해서 가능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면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위로를 주라. 너희가 격려를 주라. 너희가 도움을 주라. 너희가 사랑을 전하라. 너희가 나의 복음을 증거하라. 아이, 주님, 제가 누군지 아시잖아요. 제가 얼마나 연약한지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는 이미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주님이 심어두신 놀라운 능력과 권위가 있습니다. 사단도 음부의 권세도 그 믿음을 고백하는 여러분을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걸 알면, 우리가 이걸 정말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더 이상 연약하게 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셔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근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염려와 걱정들 머릿속에 남겨두지 마시고 입술의 기도를 통하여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 되셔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면서 이 땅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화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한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하실 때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아픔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질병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연약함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치료함 받고 회복되어지고 거듭나고 새로워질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마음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저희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주의 백성들이 저들의 연약함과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오니 이제 저들의 간구와 기도의 소리를 들으사 가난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가난한 심령을 긍휼히 여기시며 상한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통하여 모든 삶의 문제와